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청약왕호우입니다. 오늘은 이게 끝인줄 알았지? 바닥인 줄 알았으나 지하실이 깊게 파인 부동산 상황, 울산 중구의 바닥이라는 주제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먼저 1월 31일 주요 부동산 상황에 대하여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먼저 시가총액 상위 50개 단지의 아파트 값이 두 달 연속으로 하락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대한민국의 시가총액 상위 50개 단지의 아파트 가격이 최근 두 달 연속으로 하락 중이며 하락폭도 점점 더 커지는 심각한 상황입니다. 상위 50개 단지의 대표적인 아파트들로는 서초구 아크로 리버파크, 래미안 퍼스티지 아파트, 반포자이 등등의 대한민국 사람들의 선망의 대상인 아파트들이 대거 포진해 있겠습니다. 특히 송파구 잠실동의 리센츠 아파트의 경우 84제곱미터의 가격이 2024년 1월 5일 22억 2,500만원에 거래되었으며 이는 2023년 10월 25억 9천만원과 비교시 약 3개월 만에 3억 6,500만원이나 폭락해 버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추세로 유추해보면 부동산 폭락의 시작점은 이미 지난 상황이며 강남이 떨어지기 시작한다는 것은 이제 대세 하락이 가속화되는 상황이라고 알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부동산 상황에서 울산광역시 중구의 아파트 실거래 상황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아파트는 울산광역시 중구에 위치한 북정동 동양아파트입니다. 도보로 걸어갈 수 있는 지하철역이 없는 비역세권 아파트로서 1978년도에 준공한 99세대의 소형 구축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는 2016년 부동산 폭등 전에 실거래가가 1억 후반대에 형성되어 있었으나 2020년 부동산 폭등 시절에 5억 1천만원에 실거래가 되어 거의 3배 가까이 폭등을 하는 기적을 선보였으며 이렇게 폭등한 가격은 2024년 3억 5,250만원에 실거래되면서 31% 폭락을 기록하며 조금 떨어진 상황입니다. 2020년 폭등 시절과 비교시 1억 5,752만원이나 떨어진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떨어지고 있는 울산광역시 중구의 아파트 실거래가는 태화동 우정혁신 LH 3단지 아파트입니다. 도보로 걸어갈 수 있는 지하철역이 없는 비역세권 아파트로서 2014년도에 준공한 492세대의 준신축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는 2017년 부동산 폭등 전에 실거래가가 3억 초반대에 형성되어 있었으나 2021년 부동산 폭등 시절에 4억 7천만 원의 실거래가 되어 LH 아파트도 이렇게 오를 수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으며 상승한 가격은 2024년 3억 원에 실거래되면서 36% 폭락하며 원상복구된 상황입니다. 2021년 폭등 시절과 비교시 1억 7천만 원이나 떨어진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폭락 중인 울산광역시 중구의 아파트 실거래가는 약사동 약사 아이파크 아파트입니다. 도보로 걸어갈 수 있는 지하철역이 없는 비역세권 아파트로서 2015년도에 준공한 689세대의 준신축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는 2017년 부동산 폭등 전에 실거래가가 3억 후반에서 4억 초반대에 형성되어 있었으나 2021년 부동산 폭등 시절에 6억 1,500만 원의 실거래가 되어 중구의 6억 시대를 열었으며 이렇게 상승한 가격은 2024년 4억 3천만 원의 실거래되면서 30%나 떨어져 버린 상황입니다. 2021년 폭등 시절과 비교시 1억 8,500만 원이나 떨어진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하락 중인 울산광역시 중구의 아파트 실거래가는 번영로 효성해링턴 플레이스 아파트입니다. 도보로 걸어갈 수 있는 지하철역이 없는 비역세권 아파트로서 2015년도에 준공한 207세대의 소형 준신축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는 2016년 부동산 폭등 전에 실거래가가 3억대에 형성되어 있었으나 2021년 부동산 폭등 시절에 6억 500만원에 실거래가 되어 소형 단지도 이제는 2배 가까이 오를 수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으며 이렇게 올라버린 가격은 2023년 4억 2천만원에 실거래되면서 31%나 폭락하며 제자리를 찾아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2021년 폭등 시절과 비교시 1억 8,500만원이나 떨어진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폭락 중인 울산광역시 중구의 아파트 실거래가는 마제스타워 울산 1 아파트입니다. 도보로 걸어갈 수 있는 지하철역이 없는 비역세권 아파트로서 2009년도에 준공한 396세대의 소형 구축 아파트 단지입니다. 이 아파트는 2017년 부동산 폭등 전에 실거래가가 3억에서 4억대에 형성되어 있었으나 2022년 부동산 폭등 시절에 6억 3천만 원의 실거래가 되어 중구도 이제는 6억이 기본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으며 이렇게 폭등한 가격은 2023년 4억 1,200만 원에 실거래되면서 34%나 폭락을 한 상황입니다. 2022년 폭등 시절과 비교시 2억 1,800만 원이나 떨어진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울산광역시 중구에서 가장 큰 금액의 하락을 기록한 아파트는 6옥 이편한 세상 아파트입니다.
도보로 걸어갈 수 있는 지하철역이 없는 비역세권 아파트로서 2010년도에 준공한 651세대의 구축 중형 아파트 단지입니다. 이 아파트는 2017년 부동산 폭등 전에 실거래가가 4억에서 5억대에 형성되어 있었으나 2021년 부동산 폭등 시절에 7억 9,500만원의 실거래가 되어 신축도 아닌데 중구에서 8억 가까이 할 수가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으며, 이렇게 폭등한 가격은 2023년 5억 7천만원에 실거래되면서 28%나 떨어진 상황입니다. 2021년 폭등 시절과 비교시 2억 2,500만원이나 떨어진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이름만 들어도 부러움의 대상이던 강남 송파 서초구의 랜드마크급 아파트들의 하락세가 커지면서 부동산 대세 하락을 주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부동산 거품의 끝판왕이라 불리는 강남 송파 서초가 이제는 거품이 가라앉으면서 서서히 그들이 쌓아올린 거품탑이 무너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끝판왕이 무너지면 대한민국의 부동산 거품을 순식간에 무너져 가라앉을 것입니다. 진짜 거품은 이제 사라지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칩니다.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